안녕하세요. 케이엔젤 성형외과 권용석 원장입니다. 쌍꺼풀 모양에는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라인, 인아웃라인, 아웃, 그리고 최근 들어서 유행하고 있는 세미 아웃라인, 이렇게 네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라인들은 쌍꺼풀이 어디에서 시작하는지에 따라서 구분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라인 같은 경우는 앞쪽 머리는 보이지 않다가 중간부터 쌍꺼풀이 나오는 형태의 쌍꺼풀을 말씀하고요. 두 번째 인아웃 같은 경우는 눈 앞쪽 부분에서부터 살짝 떠서 뒤로 갈수록 잘 보이는 그런 모양의 쌍꺼풀. 아웃라인 같은 경우는 서양인 같은 앞쪽 머리가 크게 떠서 나오는 그런 모양의 쌍꺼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미 아웃 같은 경우는 인아웃보다는 조금 크고 아웃보다는 조금 작은 그런 형태의 쌍꺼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그 쌍꺼풀의 라인을 결정하는 것은 환자분의 눈의 모양에 가장 잘 맞는 라인을 결정해야 되는데, 환자한테 가장 잘 맞는 라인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, 눈 앞쪽에는 몽고주름이라는 주름이 있는데 그 주름을 경계로 해서 그 몽고주름보다 위에 라인을 잡게 되면 아웃라인, 몽고주름 근처에서 잡게 되면 인아웃 라인, 몽고주름보다 아래쪽에서 라인을 잡게 되면 인라인 형태의 쌍꺼풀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라인 형태의 쌍꺼풀은 자연스럽고 깔끔한 형태의 쌍꺼풀이기 때문에 비교적 눈의 길이가 길거나 눈꼬리가 조금 내려간 형태의 눈 모양인 경우 비교적 잘 어울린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반면에 인아웃 같은 경우는 그 느낌 자체가 가장 자연스러우면서도 세련되는 느낌 때문에 가장 많이 선호하는 형태의 쌍꺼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웃라인 같은 경우는 비교적 서구적인 이목구비를 갖춘 사람들에게 잘 어울리는 쌍꺼풀이고 비교적 크고 시원한 느낌의 쌍꺼풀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미 아웃 같은 경우는 서양인처럼 아주 눈이 크거나 시원하진 않지만 한국인, 동양인 치고는 비교적 눈매가 크고 시원한 경우에 선호하는 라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환자분들이 오시면 저는 인아웃 할 거예요, 아웃라인 할 거예요 미리 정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게 정하고 오는 것보다는 저희하고 상담하면서 인아웃도 잡아보고 인라인도 잡아보고 아웃라인도 잡아보면서 본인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라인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꼭 아웃라인이나 인아웃 라인 어떤 라인을 정해서 한다기보다는 우리가 디자인을 하고 도안을 해보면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, 또는 본인의 골격이나 얼굴 구조에 따라서 잘 생기는 그런 라인의 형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라인 형태의 라인이 잘 잡히는 경우 무리하게 인아웃이나 아웃라인으로 가는 것보다는 얼굴에 잘 맞는 구조적으로 안정된 라인을 선택하는 것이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